녹화를 시작하고 지금부터 육 채널 구 번 방에서 자, 우리 팡이의 대리작 여러분들 강화만 가능합니다. 강화만. 아, 장비 <clears throat> 일단 장강 주문서는 제가 많으니까, 네, 장강은 많아요. 네, 육십팔 개 있으니까. 아, 장강이, 아, 나 저 새끼 씨. 자, 교환을 걸면 됩니다. 우리 햄띠리님 안녕하세요. 아, 자, 어떤 아이템을 맡기실 건가요? 예예. 아, 참고로 떡, 야! 공격력, 야, 높은데요? 공격력 플러스 오십이에요. 어, 좋아요. 야, 라딘파님 우리 서포트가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공 백짜리에요. 자, 공 백짜리. 우리 햄또리님. 여러분, 제 팡이의 강화 클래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진짜 신의 손입니다, 여러분들. 강화는 진짜 운이 좋아요. 제가 큐브는 운이 없는데, 강화는 진짜 좋거든요. 여러분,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추천 감사합니다. 아, 추천 좀 눌러줘요, 님들아. 우리 세림씨 반갑습니다. 기다려봐요. 뿅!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 아이템. 예, 공격력 백짜리입니다. 예, 공 백짜리. 아, 백짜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격력 백. 야, 이거 아이템 옵션이 왜 안 보여? 이거 왜 이래? 그래픽 깨진 거야? 아, 됐다. 자, 공격력 백짜리 하는데 드래곤 그린 슬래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일 강은 기본입니다. 네, 일 강은 쉬워요. 그냥 바로 돼요. 자, 녹화 좀 끊고 다시 하겠습니다.